안녕하십니까. 시장과 가장 가깝게 소통하는 한국신용평가 IS실 최영 실장입니다. 코로나19 확산이 지속되고 있으며 실물경제의 충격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특히 자영업자와 취약계층의 경제적 타격이 가장 심각한 상황으로 정부에서도 이에 대해 만기 연장 및 이자 상환 유예 등으로 지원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와 같은 정부 지원책으로 금융기관의 실질 리스크 및 자산 건전성 점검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오늘은 가려져 있는 금융기관, 특히 은행 및 카드 부분의 실질 자산 건전성에 대해 한국신용평가 김정훈 수석과 여윤기 수석 함께 모시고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정훈 수석님, 여윤기 수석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은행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정훈 수석입니다. 앞으로 팟캐스트를 통해서 시장과 소통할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당사에 대한 호응을 나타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드 산업을 분석하고 있는 여윤기 수석입니다. 최근 시장에서 금융기관 실질 건전성 지표에 대한 궁금증이 많은 상황으로 알고 있는데 이번 팟캐스트를 통해 그 궁금증이 해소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선 은행업의 자산 건전성 이슈부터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김정훈 수석, 작년 말 Industry Outlook 작성 시에는 자영업자의 만기 연장 및 이자 유예 조치가 3월 말로 종료되면서 자산 건전성 지표 저하가 표면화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었는데요. 조치가 연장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떤 상황인가요?
네, 말씀해주신 바와 같이 자영업자에 대한 대출 만기 연장과 이자 상환 유예 조치가 3월 말에 종료될 예정입니다. 이 조치로 당초에는 부실 여신으로 분류됐어야 할 대출도 정상 여신으로 분류되고 있어서 조치가 종료된 3월 말 이후부터는 자산건전성 지표가 급격하게 저하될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금융위원장이 2021년 업무 계획을 발표할 때 금융규제 유연화 방안의 추가 연장이 불가피하다고 언급한 점을 보면은 유연화 방안이 추가로 연장돼서 건전성 지표가 튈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에서는 동시에 일시적인 유동성 부족 차주하고 구조적 어려움을 겪는 기업을 구분해서 일시적인 유동성 부족 차주한테는 충분한 유동성을 공급하고 구조적 어려움을 겪는 기업한테는 선제적 구조조정이나 사업 재편을 지원하기로 업무 계획에 명시해서 기존과 동일하게 적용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자산 건전성 지표는 점진적으로 저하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존과는 다른 방식이긴 하지만 어쨌든 조치 연장으로 인해 지표만으로 실질 건전성을 파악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 지속되기는 하겠네요.
네, 말씀하신 대로 금융규제 유연화 방안에 항상 따라붙는 이슈가 건전성 지표 착시 효과인데 유연화 방안이 연장돼서 착시 효과 이슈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자산건전성 지표는 역대 최저 수준을 나타내고 있어서 실물 경제하고 괴리가 큰 상황입니다. 자본적정성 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수 은행이 당초 2023년에 도입할 예정이었던 바젤3 최종안을 2020년 3분기에 조기 도입하면서 실질과는 무관하게 명목 지표가 직전 분기 대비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재무건전성 지표에 대한 착시 효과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유연화 방안이 추가로 연장될 것으로 보여서 은행의 잠재부실 규모는 얼마이고 그리고 실질적인 자본 완충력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은행의 지표로는 실질 건전성을 파악하기 어려운 상황이니 이를 기반으로 신용도를 측정하는 상황에서는 신평사 입장에서는 매우 난감할 듯합니다. 이 난제를 해결하기 위한 보조 지표로 참조하시는 다른 수치들이 있을까요?
네, 기존 수치로는 실질을 보기 어렵다 보니 다양한 지표들을 참조해서 보고 있습니다. 우선 잠재부실 규모는 각 은행의 코로나19 민감업종 exposure를 중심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Exposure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채무 상환 능력이 부족한 개인 사업자를 중심으로 부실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민감업종 개인 사업자 여신은 2020년 9월 말 기준으로 총 여신의 5.8%이고 규모로는 67조 원입니다. 그리고 민감업종에 대해 2020년에 실행된 대출 상당수가 금융지원 목적으로 취급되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운수창고업, 음식점업, 여행 레저업은 전년 말 대비 여신 증가율이 20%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체 개인 사업자 대출 증가율이 9%인 것에 비추어 보면 여신 증가율이 매우 높아서 말씀드린 세 가지 업종의 여신 비중이 높은 은행의 잠재 부실 규모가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본적정성 판단 시에는 단순 기본자본 비율을 보완 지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단순 기본자본 비율은 BIS 비율 같은 리스크 기반의 자본 규제를 보완하는 지표인데 쉽게 레버리지 배율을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래프에서는 BIS 비율과 단순 기본자본 비율 간 차이를 확인할 수 있는데 2018년부터 평균적으로 10%의 갭을 보이고 있다가 2020년 6월 말에는 두 비율 간 차이가 9.3%로 좁혀졌고 9월 말에는 11.3%로 다시 크게 벌어졌습니다. 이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20년 3분기에 바젤3 최종안이 조기 적용되다 보니 BIS 비율이 실질과는 다르게 17.2%로 개선된 것으로 나타난 영향입니다.
이에 당사에서는 9월 말 BIS 비율을 다른 방식으로 추정해보고 있습니다. 즉 6월 말에 9.3%의 갭을 2020년 9월 말 단순 기본 자본 비율에 가산할 경우 9월 말 BIS 비율은 15.3%로 추정됩니다. 이 15.3%의 BIS 비율은 6월 말 대비 0.1%포인트 증가한 수준에 그쳐서 명목 지표 대비 실질적인 자본 완충력 개선폭이 크지 않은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에서 언급한 착시 효과 그리고 보안 지표 등을 감안해서 한신평이 추정하고 있는 잠재부실 규모는 얼마나 되는지, 또 은행이 이 잠재부실을 현재 신용도에서 감당 가능한 수준인지가 궁금해집니다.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감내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판단 근거로는 앞서 설명드린 은행의 실질 재무건전성 수준하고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테스트는 왼쪽 원형 그래프와 같이 한국은행에서 분석한 자료를 베이스로 당사에서 가정을 추가해서 분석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가정은 오른쪽 표에서 보시다시피 한국은행에서 분류한 적자 가구는 요주의 여신으로, 유동성 부족 가구는 고정 여신으로, 상환 불능 가구는 추정 손실로 건전성 분류를 하고 건전성 분류에 따라서 대손충당금을 적립하는 것으로 가정했습니다. 그래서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면 6페이지에서 설명드린 9월 말 기준 민감업종 exposure 중에서 고정이하 여신으로 분류될 수 있는, 즉 9페이지 자영업자의 유동성 부족 및 상환 불능 상태에 해당하는 약 11%의 잠재 부실 규모는 약 8.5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에 따라서 은행의 고정이하 여신 비율은 0.4%에서 1%로 증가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한국은행의 자영업자 재무건전성 분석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대손을 추정하면 당기순이익은 30% 내외로 감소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2008년 금융위기 시에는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전년 대비 0.5%포인트 증가하고 당기순이익은 약 40% 감소했는데, 코로나 위기 시에는 각 은행이 선제적으로 충당금을 적립한 결과 고정이하 여신 비율 증가폭은 금융위기 당시보다 더욱 크지만 당기순이익 감소폭은 낮게 나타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즉 20년 9월 말 기준 약 2조 원의 대손충당금 버퍼를 감안할 경우 당기순이익은 시나리오에 따라서 1.3조 원에서 1.7조 원 정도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앞서 설명드린 BIS 비율 추정치가 15.3%인데 당사 은행평가 방법론상 BIS 비율 triple A 구간인 15.0%까지 약 13조 원의 자본 완충력이 존재하고 이는 추정한 8.5조 원의 잠재 부실 규모를 흡수할 것으로 분석돼서 코로나 영향을 감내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비우호적인 산업 전망에도 신용도 전망은 안정적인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표면상으로 보이지 않는 부실 규모를 감안하더라도 은행이 감당 가능한 수준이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니 일단 안심이 되긴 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은 부분은 만기 연장과 이자 상환이 유예되는 금융지원 규모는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이 수치로도 은행의 건전성 저하 예상폭이 추정되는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네, 금융위원장이 2021년 업무 계획을 발표하면서 대출 만기 연장과 이자 상한을 유예하더라도 금융권이 충분히 감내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그 논리를 살펴보면 가운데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금융지원 실적 중에서 상대적으로 부실 가능성이 높은 이자 상환 유예의 대상이 되는 대출 규모 4.7조 원을 잠재 부실로 보고 이 정도 규모는 금융권이 흡수 가능한 수준으로 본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 대출 규모가 전액 고정이자 여신으로 분류될 경우에는 일반 은행의 고정이자 여신 비율은 0.3%포인트 증가할 것으로 추정돼서 건전성 지표 저하폭이 크지 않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또한 주요 은행도 금융위원회에서 언급한 방식과 유사하게 이자 유예 금액의 모수 대출 금액을 중심으로 exposure를 파악하고 해당 대출의 담보와 보증을 제외한 순신용대출을 최대 exposure로 보고 리스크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종훈 수석 애널리스트와 함께 은행의 자산 건전성 이슈를 집중하여 보았습니다. 은행의 경우 잠재 부실 규모를 감안하더라도 축적된 자본 및 충당금 등을 고려할 때 감내 가능한 수준이다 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윤기 수석과 함께 카드사의 건전성 이슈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은행의 경우 자영업자를 중심으로 만기 연장 및 이자 상환 유예 등의 금융 지원이 있었던 반면 카드의 경우에는 개인 채무자에 대한 정책 지원을 시행한 바 있습니다. 여윤기 수석, 카드의 경우 개인 채무자 원리금 상환 유예가 원래는 작년 말에 종료 예정이었었죠.
네, 2020년 말로 종료될 예정이었는데 2021년 6월로 한 차례 연장이 된 상태입니다.
은행과 마찬가지로 지원 조치가 연장이 되면 실질 건전성에 대한 이슈가 여전히 문제가 되겠네요. 6월 이후 지원 정책이 만료가 되면 건전성 지표 저하가 얼마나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지, 또 이를 선제적으로 감지할 수 있는 모니터링 지표가 있는지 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최근 카드사의 건전성 지표를 살펴보시면 실물 경기가 좋지 않음에도 자산 건전성이 우수하게 유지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건전성 지표인 1개월 이상 실질 연체율은 동지표가 도입된 이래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각이나 매각 효과를 제외하고 보아도 건전성 지표는 양호합니다. 아래 그래프는 상각, 매각 효과가 제외된 부실채권 발생 비율인데 최근 5개년간 양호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앞서 은행과 마찬가지로 이러한 자산 건전성 지표가 정책적 지원으로 인한 착시 효과인지 아니면 정말로 카드사의 건전성이 우수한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카드사의 자산 건전성은 좋아진 것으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카드 대출 포트폴리오가 좋아졌고 아직까지 특별한 부실 징후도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카드사의 건전성에 대해서는 안심하고 봐도 되는 건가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리스크 관리 수준은 높아졌지만 카드 대출 고유의 특성을 고려할 때 유사시 상황에서의 대응력까지 좋아졌다고 단언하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선 먼저 정책적 지원이 카드 대출 건전성에 미친 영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카드 대출과 관련이 있는 정책 프로그램은 취약 개인 채무자 재기 지원 강화 방안 중 개별 금융회사 pre-workout 특례인데 카드론에 대해 원금 상환을 유예해주는 정책입니다. 작년 3분기까지 해당 특례 프로그램을 신청한 규모를 살펴보면 처음 프로그램이 제공된 4월의 신청 규모가 크게 나타났으나 이후 꾸준히 하락했습니다. 그래프에는 나오지 않지만 카드사에 확인한 결과 작년 8월 이후 지금까지 여전히 신청 규모가 미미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작년 9월 말 기준 신청 잔액은 카드론 잔액 대비 0.1%에 불과하여 특례 프로그램이 최근 건전성 개선에 직접적으로 미친 영향은 미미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에 프로그램이 종료되어도 건전성이 급격히 저하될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그램 신청 잔액으로도 부실 징후는 감지되지 않는 상황이네요. 그럼 다른 지표들은 어떤지요?
다른 지표로는 정상 채권의 2개월 연체 전이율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래 그래프는 12개월 평균 카드 자산의 월별 연체 전이율 그래프로 통상적으로 카드 자산은 2개월 연체가 되는 경우 3개월 이후부터는 전이되는 비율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대부분 부실로 이어집니다. 이에 카드사들은 정상 채권의 2개월 연체 전이율을 통해서 부실 징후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최근 모든 카드 자산의 2개월 연체 전이율이 꾸준히 하락하고 있어 특별히 부실 징후가 확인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카드 대출 포트폴리오를 통해 잠재 위험이 높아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신용등급이 7등급 이하이며 3개 이상 금융기관의 대출을 보유한 다중채무자의 카드 대출을 고위험 카드 대출로 보았습니다. 여기서 7등급 이하를 고위험군으로 본 것은 아래 그래프에서 보이는 것처럼 신용등급 7등급부터 불량률이 급증하기 때문입니다.
결과를 보시면 파란색 막대 그래프인 고위험 카드 대출 잔액과 선으로 표시되는 대출 자산 중 고위험 비중 모두 꾸준히 감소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카드사들은 고위험 차주의 대출을 제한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해온 것으로 보이고, 이러한 자체적인 리스크 관리 노력이 최근 건전성 지표 개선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로는 카드사의 리스크가 잘 관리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코로나 확산이 장기화될 경우, 즉 지금보다 경기가 더 안 좋아지고 장기화될 경우 부실이 더 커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네, 저희는 상황이 더 악화되는 유사시에 대한 대응력도 좋아졌는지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 등급별 불량률은 경기가 저하될 경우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 서브프라임 당시의 등급별 불량률과 최근의 불량률을 비교해서 살펴보면 파란색으로 나타나는 2007년 서브프라임 당시의 불량률이 초록색으로 표시되는 2018년보다 높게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신용등급이 낮을수록 경기 저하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고신용자의 경우에는 유사시 상황에도 불량률이 거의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중신용자, 특히 5등급, 6등급 개인 채무자의 경우에는 불량률이 상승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를 근거로 평상시에는 안정적인 신용등급 5등급, 6등급 차주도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불량률도 높아질 수 있고 또한 언제든 7등급 이하로 신용등급이 하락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아래 그래프는 7등급 이하의 고위험 카드 대출에 5, 6등급 다중채무자가 추가되는 스트레스 시나리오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23페이지에서 확인했다시피 파란 부분인 7등급 이하 차주의 대출은 7.2조 원에서 7.1조 원으로 감소했지만 초록 부분인 5등급, 6등급 다중채무자의 대출이 14.9조 원에서 15.4조 원으로 증가하면서 5등급 이하 고위험 카드 대출 총액이 점차 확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자본 대비 고위험 카드 대출 비중은 자기자본의 80%를 상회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파란 선을 보시면 비중이 상승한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종합하면 최근 카드사는 리스크 관리를 통해 건전성이 보다 우수해진 것으로 파악됩니다. 그렇지만 카드사의 자산 구성을 감안할 때 중신용자도 부실이 상승하는 유사시 상황까지 고려한다면 여전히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금융시장과 실물경제 간 괴리가 커지고 있는 점을 고려하면 카드사의 리스크 관리와 건전성 지표 추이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네, 카드사의 리스크 관리로 건전성이 우수해진 것은 사실입니다만 5, 6등급의 다중채무자까지 부실화되는 스트레스 상황을 감안할 경우 앞으로도 계속 지표 추이나 상황 변동을 눈여겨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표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 은행과 카드사의 잠재 부실 리스크를 점검해 보았습니다. 향후에도 한신평은 지속적으로 리스크를 점검하고 변동 상황이나 업데이트 필요성이 있을 경우 시장과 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